안녕하세요. 큰쌤 이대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먹고 먹히는 관계로 유지되는 안정된 세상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어, 먹고 먹히는 관계 어디서 본 거 같지? 자, 바로 이런 겁니다. 자, 생산자, 식물들이 자라고 있어요. 그럼 이 식물을 일 차 소, 어, 얘 도토, 다람쥐가 막 먹어. 다람쥐 도토리 같은 거 먹죠. 이거 먹으면 자, 이 차 소비자, 뭐 너구리나 이런 애들이 이걸 잡아먹는데요. 이걸 잡아먹어. 삼 차 소비자, 늑대, 뭐 이런 애들이 이런 너구리 같은 작은 동물들을 또 잡아먹어요. 이렇게 먹고 먹히는 관계를 일렬로 나타내는 게 먹이 사슬이에요. 그런데 실제 생태계에서는 이렇게 하나만 먹지 않아. 그치? 여러 종류를 먹어요. 그래서 이걸 나타낸 게 바로 이겁니다. 다양한 식물들이 다양한 일 차 소비자들에게 먹히고, 다양한 이 차 소비자들이 얘네들을 먹고, 다양한 삼 차 소비자들이 얘네들을 먹어요. 아, 그래서 먹이 관계가 굉장히 복잡하게 그물처럼 있지. 그래서 이걸 바로 먹이 그물이라고 합니다. 이 사실 일 차, 이 차, 삼 차 소비자라고 하는 거는 고정된 건 아니에요. 자, 얘를 한번 볼게요. 늑대겠죠? 늑대를 보면 얘는 자, 일 차, 이 차, 삼 차 소비자이기도 하지만 일 차, 이 차 소비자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고정되어 있진 않다. 근데 얘네가 단계가 막 이렇게 위로 많이 올라갈 수는 없어. 나중에 배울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먹이 그물은 사실 여기도 이렇게 표현했는데 더 복잡해요. 막 이렇게 어, 막 뭐가 뭘 먹는지 막 굉장히 복잡한 이런 그물을 이룹니다. 이렇게 다양한 생물이 있으면 있을수록 어, 더 생태계가 잘 유지가 된다고 해요. 자, 우리 이번 시간에 뭐 해볼 거냐면 멸치로 알 수 있는 해양 생태계의 먹이 관계에 대한 실험을 하나 해볼 거예요. 자, 실험을 하려고 실험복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멸치를 해부해서 위, 멸치의 위 속의 내용물을 현미경으로 관찰해서 멸치의 먹이 종류를 한번 파악해 볼 거예요. 그래서 준비물이 어, 멸치, 말린 멸치, 말린 멸치가 필요하고, 그리고 현미경, 어, 받침유리, 덮개유리 이걸 이용해서 이제 표본을 만들어요. 그리고 스포이트, 핀셋, 뭐 거름종이, 십이홈판, 이거는 이제 어, 홈이 열두 개 있는 홈판인데 굳이 꼭 이게 일 필요는 없어. 어, 페트리 접시 같은 거면 돼요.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보거나 현미경으로 봐서 한번 볼, 우리가 볼 겁니다. 자, 그래서 방법은 이래요. 멸치를 좀 크고 고든 애로 하나 골라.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갈라가지고 위를 분리합니다. 이렇게 내장이 있는데 내장 가운데 위가 있어요. 어. 위를 이제 핀셋으로 이렇게 찢어가지고 내용물을 이 홈판에 넣고 잘게 부숴서 물을 넣어서 잘 섞어요. 그러면 위 속에 있는 내용물들이 이제 이렇게 밖으로 나오겠죠? 그러면 물에 불린 이 내용물을 스포이드로 이렇게 쭉 빨아가지고 받침유리에 한 방울 떨어뜨리고 덮개유리로 덮어서 현미경 표본을 만들어서 관찰을 하면 이런 멸치의 먹이들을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멸치의 위를 한번 관찰을 해볼 거예요. 자, 멸치 위 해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멸치, 그리고 핀셋, 홈판, 이제 표본을 만들 덮 받침유리, 덮개유리, 그리고 스포이드, 거름종이 등이 있겠습니다. 자, 먼저 멸치를 분해해서 해부해서 위를 우리가 찾아볼 거예요. 그래서 자, 조심조심 위를 꺼내 봅시다. 먼저 멸치를 갈라봐요. 이렇게 가르면 안쪽에 내장기관이 보입니다. 조심스럽게 갈라볼게요. 네. 자, 내장기관이 나왔어요. 자세히 봅시다. 이 중에 이제 우리가 필요한 부분은 여기에요. 얘를 이렇게 뜯어내겠습니다. 척추도 떼내고요. 자, 여기에서 이 부분이 위가 들어있어요. 이 뒤에는 대장과 소장과 대장입니다. 그래서 이 두꺼운 부분을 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보이나요? 여기 조금 매끄러워야 이게 바로 위입니다.
잘 보이나요? 네, 얘가 위에요. 자, 이거를 이제 부숴가지고 물속에 넣고 그 내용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위를 잘게 부숴서 물하고 섞을 거예요. 부셔, 부셔. 그리고 물과 섞어주죠. 자, 위에 내용물들이 이렇게 막 흐트러진 게 보이나요? 저 여기저기 위에 내용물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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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흩어져 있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우리가 현미경으로 관찰을 해볼 거예요. 자, 표본을 만들어 볼까요? 받침 유리를 꺼냅니다. 자, 받침 유리를 놓고요. 여기에 아까 멸, 멸치의 위 내용물을 이렇게 담아서 한 방울 톡 떨어뜨려주고, 여기에 이 덮개 유리를 덮을 거예요. 자, 덮개 유리를 덮을 때 기포가 생기지 않게 한쪽에서부터 잘 덮어줍니다. 자, 그러면 표본이 완성됐어요. 거름종이를 쓸 필요도 없이 깔끔하게 됐네요. 이걸 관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미경으로 관찰을 해볼 건데, 그 전에 앞서서 선생님이 굉장한 고대의 유물을 발견했어요. 어. 자, 이 현미경은 요즘에 나오는 현미경들은 대부분 여기에 모니터가 달려있어. 근데 얘는 스크린이 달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보죠? 선생님도 처음 봤어요. 이 학교 와서 보니까 어, 얘는 천구백구십사 년도 제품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어, 여러분들보다 나이가 더 많아요. 그죠? 천구백구십사 년도. 그러면 대략 한 스물여섯 살? 어. 자, 근데 밑에 우리가 만든 표본으로 보면 이 빛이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에 바로 투영이 스크린에 되는 겁니다. 그러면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자, 좀 화면이 잘 보이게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멸치의 뱃속에 있는 다양한 내용물들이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이 중에서 좀 특징적인 것들을 한번 봐볼게요. 이게 지금 선생님이 보고 있는 게 사 배율입니다. 그러면 사십 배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좀 돌려서 백 배율로 한번 봐볼게요. 자, 백 배율로 보고 초점을 다시 살짝 맞춰 봅시다. 어, 여기 뭔가 모양이 특이한 게 있어요. 선생님 한번 가운데로 보여볼게요. 자, 여기 길쭉한 거 보이나요? 이거, 이거, 이거. 잘 모르겠나요? 그럼 더 크게 한번 볼게요. 한번 사백 배로 보겠습니다. 자, 사백 배로 어디에 있을까요? 어, 여기 있네요. 좀 더 초점을 맞춰 보겠습니다. 네, 아, 보이나요? 이게 바로 규조류입니다. 규조류. 바다에 살고 있는 식물성 플랑크톤의 일종이에요. 또 다른 플랑크톤들이 있는지 좀 더 큰 배율로 이제 화면이 잘 보여야 되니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뭐가 있을까요? 특이한 게, 이게 워낙 얘들이 먹고 소화를 해버려서 모양이 잘 안 남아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여기도 뭔가 길쭉한 게 있죠? 보이나요? 어, 이 길쭉한 것도 규조류의 일종으로 보입니다. 오, 또 하나 찾았네요. 자, 이것은 어, 플랑크톤이에요. 플랑크톤인데 모양이 규조류 같기도 하고 녹조류 같기도 하고 애매하게 생긴 그런 플랑크톤 하나 또 찾았습니다. 자, 우리가 찾아보는 중에 이게 오래돼서 그런지 열받았어요. 뜨거워서 불이 꺼져버렸습니다. 더 이상 실험을 진행할 수가 없겠네요. 아, 좀 더 시설이 설비가 좋았으면 좀 좋은 영상을 보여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좀 아쉬워요. 자, 그러면 우리 구십사 년생 오래된 할아버지 현미경은 이제 좀 쉬도록 하고, 우리가 지금까지 한 두 가지 정도, 어, 플랑크톤을 찾아봤죠. 시간이 좀 더 있었으면 더 많이 찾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어, 자, 아까 우리가 찾은 선생님이 규조류라고 했던 것들은 딱딱한 껍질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형태를 오랫동안 유지하고 있었는데 그 밖에 동물성 플랑크톤 같은 것들은 지금 멸치 위에서 많이 소화가 돼서 형체를 찾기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는 사진을 참고해서 실험 결과를 분석해 보도록 해요. 자, 어, 잘 살펴봤죠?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멸치 위에서 나온 생물의 종류는 몇 가지인가? 우리가 여러 가지 플랑크톤을 볼 수 있었죠. 그쵸? 어. 자, 멸치의 먹이가 되는 생물과 멸치를 먹는 생물에 무엇이 있는지 조사해보고 이를 바탕으로 멸치를 중심으로 해양 생태계의 먹이사슬과 먹이 그물을 그려보자. 자, 멸치는 주로 뭘 먹냐면 플랑크톤을 먹는데 그 중에서도 주로 동물 플랑크톤을 많이 먹었어요. 그런데 자, 멸치를 먹는 생물은 뭐가 있을까요? 어, 그치, 좀 더 큰 물고기들, 육식성 물고기들이 멸치를 먹겠지. 뭐 고등어도 멸치를 먹고 뭐 다, 가다랑어나 뭐 다양한 생물 어류들이 멸치를 먹습니다. 그래서 생태계 먹이사슬을 한번 그물을 그려볼 거예요. 자, 이 먹이사슬에서 멸치의 개체수가 갑자기 줄어들면 나머지 생물의 개체수는 어떻게 변할지 예상해 봅시다. 어, 선생님이 그려봤어요. 어, 사실 가져온 거지만. 자, 멸치의, 멸치를 중심으로 한 먹이 그물을 그려봤습니다. 식물 플랑크톤, 동물 플랑크톤. 멸치는 이것들을 먹는데 주로 동물 플랑크톤을 먹고 살아요. 그리고 이 멸치를 고등어나 가다랭어나 전갱이 이런 애들이 먹습니다. 그리고 이런 물고기들은 또 참치 같은 애들이요. 참치 어마어마하게 큰 물고기예요. 사람만 해 막. 이런 애들이 이런 물고기들을 먹고 이 참치는 또 고래나 상어 같은 애들에게 잡혀 먹겠지. 자, 그래서 이런 먹이 그물을 이루고 있는데, 자, 멸치가 갑자기 줄어들면 어떻게 될까? 어, 멸치가 줄었어요. 그러면 일단 멸치를 먹고 사는 애들도 잘 못 살겠죠. 그래서 얘네 숫자가 줄어들 거야. 어. 또 플랑크톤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멸치가 동물 플랑크톤을 많이 먹는데 동물 플랑크톤을 안 먹으니까 얘네가 확 늘어나겠지. 여기 동물 플랑크톤들은 식물성 플랑크톤들을 먹으니까 얘네들이 식물 플랑크톤들의 수가 확 줄어들 거예요. 어, 이런 식으로 변화가 옵니다. 음. 자, 우리가 실험으로 어, 멸치의 위를 한번 살펴봤잖아요. 그래서 자, 오늘의 댓글은 멸치의 위를 우리가 살펴봄으로써 알아낸 사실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적어주세요. 단순히 어, 멸치의 위를 봤더니 뭐가 있었다 이런 것도 있지만 그거를 통해서 내가 무엇을 알 수 있게 되었나 생각을 해보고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